최근 국내 연구진이 반도체 공정에서 불량칩을 기존보다 약 열여섯 배 빠른 속도로 사전에 잡아낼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연구팀이 산학연 융합연구를 통해 동시에 열여섯 장의 웨이퍼 검사가 가능한 고속 멀티 프로빙 웨이퍼 검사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연구팀은 한 번에 한 장의 웨이퍼만 검사할 수 있었던 기존 싱글 probing 장비의 한계를 뛰어넘어 동시에 열여섯 장의 웨이퍼를 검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해 단위 시간당 열여섯 배 많은 처리량을 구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나라는 반도체 웨이퍼 검사 장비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해외 제품에 의존하고 있어 장비 국산화에도 청신호를 켠 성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웨이퍼 검사는 prober 장비의 척 위에 웨이퍼를 위치시키고 probe card와 접촉시켜 불량품을 선별해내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probe card에 장착된 미세한 핀들이 웨이퍼와 접촉해 전기 신호를 보내면 되돌아오는 신호를 분석해 양품과 불량품을 판별하는 구조입니다. 아주 작은 반도체 칩 위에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핀 수만 개를 접촉시키기 위해서는 고도의 기술력이 요구되고 시간은 곧 제조 비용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테스트 검사 시간과 항목을 줄이는 것이 기술력의 핵심으로 꼽힙니다. 연구팀은 일회 검사로 여러 장의 웨이퍼를 동시에 테스트할 경우 생산량은 증가하면서 시간과 비용은 줄일 수 있다는 데 착안해 고속 멀티 프로빙 웨이퍼 검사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새로운 검사 시스템의 핵심은 일체형 카트리지, 이송 로봇, 멀티 챔버 설계 제작과 이를 구동할 수 있는 통합 제어 시스템 개발입니다. 연구팀은 웨이퍼 테스트의 주요 부품인 probe 척, 웨이퍼, probe card를 하나의 프레임 안에 패키지화한 일체형 카트리지를 개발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고정밀 고집적화로 반도체 패러다임이 바뀌는 추세에 맞춰 웨이퍼 검사 시스템도 이 세대 전환을 서둘러야 할 시점이라며 개발된 검사 시스템을 현장에 적용할 경우 기존 싱글 prober 열여섯 대 분량의 검사가 가능해져 생산성과 공간 활용도를 높이면서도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반도체 장비 국산화로 국내 반도체 기술이 더욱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